밤늦은 시간 귀가하다 보면 여성이나 청소년들의 경우 범죄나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광명시가 실시하고 있는 야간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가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지난해 2월부터 시행된 야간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는 평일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여성 및 청소년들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동행해주는 서비스로 광명시만의 차별화된 안전 시스템을 구축해 지난해 총 6,760건, 하루 평균 35건의 이용 실적을 올렸고 올해 1, 2월에만 총 957건의 귀가지원 성과를 거뒀습니다. 현재 이 서비스는 차량 운전자를 포함해 21명의 안심동행 귀가대원들이 광명, 철산, 하안, 소하 등 총 4개 권역으로 나누어 활동 중이며 서비스 신청을 하고 미리 지정된 장소에 도착하면 2인 1조로 구성된 여성 안심대원이 현장으로 즉시 출동해 안전한 귀갓길을 돕고 있습니다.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집 근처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기 20, 30분 전에 안심귀가 서비스 대표 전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시는 앞으로도 여성친화도시 시책사업이자 지역 안전사업인 야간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. YBC 뉴스 최선영입니다.